자, 보자. 두 도형의 넓이와 같은 경우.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와, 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 있어. 이거랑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a. 여기가 a가 되겠네. A. 그리고 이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b가 돼. 여기가 b야. 이렇게 됐을 때 a 대 b는 1대 2래. 이때 상수 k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이거 어떻게 풀면 되겠어? 이거 어떻게 풀면 될 것 같아? 그냥 생각해봐. 두 가지 방법이 있어. 머리를 써서 약간 쉽게 푸는 방법과 그냥 곧이곧대로 풀어서 약간 계산이 많은 방법이 있거든. 자, 첫 번째는 이거야. 아, 이건 머리를 쓸 수도 없겠다. 여기가 이거의 절반이지.
네.
근데 이거 지금 값 구할 수 있니, 우리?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않아? K가 있잖아. 지금 심지어 저 K를 구해야 되지. 이럴 땐 축을 이용할 거야. 왜냐면 여기 이렇게 축을 긋는 순간 얘 넓이가 왜 똑바로 안 그어질까? 됐어. 자, 진짜 잘 그렸다 지금. 야, 이 축 그었어. 그럼 이 넓이가 어떻게 돼?
절,
절반 되지. 그렇게 되는 순간 얘랑 얘 넓이가 어떻게 돼? 같아져. 같아지는데 잘 생각해봐. 얘는 위쪽에 있고 얘는 아래쪽에 있지. 그러면 두 개 합쳤을 때는 어떻게 돼?
0,
0이 되지. 자, 그러면 우리 요 값은 구할 수 있잖아. 여기 x값 몇이야? 축이니까 2.
2,
즉 integral 0부터 2까지 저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를 적분을 해주면 뭐가 나온다는 소리? 0이 나온다는 소리야. 이거 이렇게 풀면 돼. 이해됐지? 나 지금 절대값 안 했어. 그냥 저거 자체를 정적분을 이용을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니까 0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저런 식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풀어볼까? 오늘은 여유가 좀 있으니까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kx를 0부터 2까지 해줬어. 뭐 나와? 3분의 8 마이너스 8 플러스 2k가 몇이 나오는 거야? 2k가 0이 나오죠. 그지? 그럼 2k는 몇이야? 2k가 몇인 거지?
3분의
16.
16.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k는 몇이야? 3분의 8이 되는 거지. 됐어요? 자, 그 다음 문제 볼까? 도형의 넓이를 2등분하는 경우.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3x와 직선 y는 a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x축에 의해서 2등분 될 때 양수 a에 대하여 a 플러스 3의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이거 그래프 개형 좀 그려봐야 돼. 자, 일단 그려볼까? 저거 0이랑 3에서 만나지? 아래로 볼록이고. 그러면 이러한 형태가 되겠지. 여기 3이고 여기 0이고. 그지? 그리고 y는 ax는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예.
그래서 여기가 몇이야? X값 구하긴 해야 되는데 저기 몇이니? 여기 어디서 만나? A 플러스 3 맞지? 이거 두 개 같다라고 놓고 해야 돼. 넘기면 a 플러스 3x는 x제곱이잖아. x로 나눠주면 a 플러스 3 나오지? 여기 점이 맞아?
예.
아, 너무 한꺼번에 해놨어? 이해됐지 그래도? 자, 이렇게 됐어. 이게 x축에 의해서 2등분 된대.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보다가 저거 삼각형이
삼각형.
이렇게 뭐야?
이거는 맞아. 근데 나눠서 푸는 거 맞는데 어떻게 나눠야 되냐면 이 전체를 하나 볼 수 있지.
네.
여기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잖아. 그치? 저렇게 두 개로 나누는 거야. 얘는 전체 넓이의 2분의 1 아니야? 그거 이용해야. 자, 그럼 하나씩 구해보자. 우리 그래서 교점의 좌표 다 알잖아. 자, 인테그랄 0부터 a 플러스 3까지 뭐가 더 위에 있어? 직선이 더 위에 있지. 그러니까 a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dx가 되겠죠. 그지? 얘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 3 플러스 a로 가자. 2분의 a 플러스 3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그래서 0부터 a까지가 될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이거?
왜 a야? A 플러스 3인데? 그럼 어떻게 되지? 지금 a 플러스 3 세제곱 똑같이 나오지 않아? 여기다 대입했을 때? 그럼 어떻게 돼? 2분의 1 빼기 3분의 1 해주면 되겠네. 몇이야? 6분의 1. 그래서 6분의 a 플러스 3의 세제곱이 나오는 거야. 이 전체 넓이가. 그럼 저 파란색 부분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0.
저거 0이잖아. 이거 y는 0이지. Y는 0에서 이 부분을 밑으로 보낸다라고 생각을 해. 그럼 저거를 빼주면 되겠지. 그럼 어떻게 돼? integral 0부터 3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를 적분한 형태가 되겠죠. 저거는.
예.
맞아요. 자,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4 x 제곱이야. 0부터 3까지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9 플러스 2분의 27 맞나?
예.
맞겠지? 자, 계산하면 2분의 9가 되겠네?
2분의
그지? 근데 얘가 몇 배야? 이거에 두 배 되는 거잖아.
2배.
이등분이니까. 그러니까 우리 식을 어떻게 하면 돼? 6분의 a 플러스 3의 세제곱이 결국 몇인 거야?
9.
9가 된다 라고 써주면 되겠지. 그러면 야, 문제에서 a 플러스 3의 세제곱 구하라고 했네. 아, 너무 thank you다. a 플러스 3의 세제곱은 몇이야? 54. 깔끔하게 식이 나오지. 됐어요? 재밌지 않아? 난 적분 좋아해. 자, 그 다음. 아, 역함수 나왔다. 역함수 기억하나? 자, 역함수의 그래프와 넓이 볼 건데 fx는 3분의 1 x제곱의 역함수를 gx라 할 때 두 곡선 y는 fx와 y는 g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하라고 했네. 저거 절대 절대 역함수 구하지 말라고 했지. 그지? 어떻게 하면 돼? 헷갈리면 그래프 개형 일단 그려보는 게 좋거든? y는 3분의 1 x제곱이야. 그럼 대략적으로 이러한 형태 나오겠지. 맞아? X가 0 이상이니까. 그지? 그리고 역함수는 어떻게 나오겠어?
Y는 x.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네.
맞지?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뭘 그려서?
Y는 x.
와, 나 오늘 그래프 잘 그려진다. 자, 이렇게 그려서 하면 되겠지.
integral
그렇지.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여기 넓이 구해서 두 배 해주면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 x값부터 구해야겠네. x값 몇이야?
4.
3. 그렇잖아. 저게 x다 라고 놓고 하면 되는 거잖아. x제곱은 3x가 되니까 x는 0이랑 3 나오겠죠. 자, 3이야. 그럼 어떻게 돼? 0부터 3까지. 그지? 뭐가 더 위에 있어? 직선이 더 위에 있지. 그러니까 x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 dx가 되는 거지. 이거의 2배가 되는 거야. 우리가 구하려는 값이. 자, 계산해보자. 2배 먼저 해주고 어떻게 돼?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1 x 세제곱이야. 0에서 3까지네. 계산하면 몇 나와? 2는 앞에 쓰자. 2 곱하기 몇 나오니? 2분의 9 마이너스 3이네. 맞아?
네.
계산하면 3.
3.
이 답이 되는 거지. 됐어요? 자, 두 번째 문제 보자. 함수 fx 쭉 있고 이거 역함수 gx라고 했을 때 integral 1부터 3까지 fx dx랑 integral 2부터 12까지 fgx dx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이런 게 이제 어려운 거지. 이런 거 보면 뭐야, 어떻게 하는 소리야, 이렇게 나오면 되지. 자, 얘도 마찬가지. 그래프 개형 그려주는 게 좋아요. 개형이 어떻게 되니? 0, 1, 2에서 만나네? 맞아? 0. 아, 아니네. 0에서만 그거네. X로 묶으면 인수분해 안 되지?
예.
그지? 그럼 얘는 뭐가 됐던 요런 형태 띠겠지? 맞아? 왜냐면 이렇게 될 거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되니까 요런 형태 띠겠죠? 자, 근데 역함수는 어떻게 돼? 요렇게 되겠지. 너무 저건 좀 심했다. 함수는 요런 형태가 되겠지. 그지?
예.
자, 그리고 얘는 당연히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겠죠? 자, 이렇게 놨어. 1부터 3까지 fx dx래. 그러면 1부터 3 어딘가까지 여기랑 맞지? 2부터 12까지 gx래. 그럼 어떻게 돼? 반대로 가지 않아?
예.
어떻게? 어떻게 반대로 가 이게?
직선이 반대 안 되죠. 0부터 2까지.
어떻게?
저요.
역함수니까 대칭된 형태지.
fx. fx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뭐 2부터 12까지 이렇게 되지 않을까? 12 어딘가.
12. 여기까지. 그림이 너무 이상하다. 역함수니까 그냥 그대로 가자. 자, 12. 여기로 되겠다. 12. 그지? 1, 3, 2. 이렇게 되지? 그리고 여기가 되겠지? 여기랑. 그지? 저렇게 하면 돼야 돼. 안 되지. 안 된다 했잖아. 역함수 저거 언제 구하고 있어. 저 구하기 너무 복잡하지 않아? 저 역함수 구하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네.
이거 나올 때 이거 확인해봐. F1 값이랑 F3 값이 몇인지. 그거 확인해보면 훨씬 쉬워지거든? 자, F1이 몇이야? 이거 지울게 헷갈리니까. F1이 몇이니? 2지. F3은?
12.
12야. 그럼 잘 생각해봐. 이 값이랑 이 값이랑 어떻다는 거야 지금? 어떻다라는 거 같아? 얘랑 얘랑 어때? 미안해 미안해. 자, 미안해. 자, 이거 그래, 박스 형태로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되지. 함수 이런 식으로 되잖아. 아까 그랬던 거 다시 한번 그릴게. 이렇게 되지.
2.
응. 1일 때 2지.
네.
그러면 1일 때 여기가 2 나올 거야. 맞지? 그리고 3일 때 12 나오지. 3일 때 여기가 12가 나올 거야. 맞죠? 그러면 여기 넓이가 fx가 되지.
네.
Gx의 넓이는
전
2부터 12까지 이거를 요렇게 옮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옮긴 거지. 2부터 12까지 여기지. 그럼 얘랑 넓이 같은 데가 어디야? 여기가 돼.
직선으로 직선이요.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결국 요 직사각형 넓이에서 요 직사각형 넓이 빼주면 되겠지. 자, 그럼 어떻게 돼요?
36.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었잖아. 그러니까 3 곱하기 12 마이너스 1 곱하기 2인 몇이야?
34.
34가 되는 거지. 와, 무슨 생각으로 역함수를 풀었지? 자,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좀만 쉴게. 속도와 거리는 다음 시간에 할게.